2월 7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31절 말씀으로 잃는 것과 얻는 것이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배고픈 소크라테스와 배부른 돼지가 있었어요. 양자를 서로 놓고 상대적으로 말할 때에 많은 사람의 유익을 우선으로 해야 한다는 그런 주의인 이 공리주의에서 하는 비유의 말이죠. 살아오면서 보니까 민주주의라는 게 결국 공리주의의 일부인 것 같은 그런 걸 추구하는데, 그렇다고 현실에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사회가 실리적인 어떤 공리주의에 부합되는 것인가? 그에 대해서는 모두가 다 그렇겠지만 동의할 수가 없는 것으로 봐서 배부른 돼지는 여전히 열등한 존재로 상존해 있고, 또 배고픈 철학자 또한 존재감을 잃어버린 채 돼지의 먹이를 보면서 침을 삼키는 그런 세상이 되어가는 걸 보면서 모두가 배는 부르게 되었는지 모르지만은 천박해져만 가는 이 세상에 대해서 참 헛웃음이 납니다. 그러니까 수학이나 철학 이런 데서 말하는 공리, 또 공공의 이익을 뜻하는 또 공리, 이런 건 일천도 부합되지 않는 그야말로 빈 공짜를 쓰는 공리일 허망한 이치일 뿐이니까 정치나 경제나 인간의 정신이 점점 날이 가서 향상되지 않고 거꾸로 가고 있으니 이 무슨 효용성이 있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대 풍조가 배부른 돼지나 소크라테스나 다 모두가 다 비슷한 생각들인 것 같은데, 아이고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이런 부정적인 자괴감에 젊은이고 아이고 뭐 늙은이 할 것 없이 이런 생각에 많이 빠져서 돼가지고 건물에서 뛰어내려나 바다에 가서 빠지거나 그런 걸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선은 낙이고 악은 고통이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에게 더 많은 낙을 주는 삶을 사는 것이 선한 사람이 행할 고귀한 행위, 그거라는 건 다 이유 없이 믿지만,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단순히 양적 충족만으로 모두가 행복해지는 건 또 아닐 것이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이런 문제들을 접근해 가야 할지 아마 사회적인 지도자들도 잘 난감한 것 같아요.
파스칼의 인간은 천사와 짐승의 중간적인 존재라고 하는 그 말대로 배부른 돼지나 뭐 배고픈 소크라테스나 상호 보완적인 그런 관계성을 갖지 않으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점점 더 동물적이 돼가지고 고립되고 이기적으로 되면서 탐욕에 의한 갈등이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여기 부자와 빈자의 관계성을 우리는 주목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신 게 무언가 하는 거죠. 성경에 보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같은 생활권 내에 부자와 거지가 공존하고 있었어요. 누가복음 16장 19절 이에 보니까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배불리려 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부자는 물질에 대한 욕심 또는 지배욕 뭐 이런 동물의 쾌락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배부른 돼지였고, 그 나사로는 배고픈 철학자인 소크라테스와 같았어요. 나사로는 개와 친구였고 욥의 고난을 겪고 있었고 세상사를 잊고 사는 삶을 살고 있었어요. 배고픈 철학자였지만 욕심도 없어요. 개가 와서 헌데를 핥아도 내버려두고 그래 뭐 너나 나나 뭐. 자존심 같은 건 이미 오래전 내려놓은 것 같아요. 자주 잔치가 벌어지곤 할 때마다 부자의 상에서 재미로 던져주는 고기 몇 점과 빵 조각을 웃음과 감사로 받아 배를 채우면서 그는 만족했습니다. 먹으면서도 우리나라 옛 조선시대 부엉이 김선달처럼 말이죠. 콧노래를 부르면서 유유자적하고 흥겨워할 수 있는 그런 세상사를 초월한 삶을 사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배는 고팠을지 모르지만 사는 게 무엇인지, 인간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후를 털고 내려놓음이 많은 강물에 비친 자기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뜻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 하나님께 부자의 동물적인 쾌락보다 질적으로 더 높은 인간의 낙이 훨씬 더 바람직하게 그 여김을 받았습니다. 거지 나사로 그는 단순히 물질적이고 배부른 관능적 행복의 증감에 신경 쓰지 않고 내려놓으면 인간다움을 옷처럼 걸친 품위를 갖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느냐고요? 그 성경 보면 기록도 있잖아요.
배부른 돼지인 부자에게는 잠언 11장 5절에 보니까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자를 멸시하는 것이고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라고 말씀하고 있고, 배고픈 철학자 나사로에게는 누가복음 오늘 본문 6장 20절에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라고 말씀하셨던 걸 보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삶이고 싶습니까? 만약에 배부른 돼지인 부자가 가난하고 배고픈 철학자 나사로와 같이 탐욕을 버리고 가난하고 배고픈 이들을 먹이고 입히고 도움을 주고 보살펴주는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는 인간적인 삶을 여기고 그걸 실행을 했다면 나사로 함께 천국에 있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성경 누가복음 16장 22절에 그 거지 가지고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서 음부에서 고통 중에 보니까 아브라함을 보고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나사를 보내가지고 손끝 끝에 물을 찍어서 내 혀를 서늘하게 좀 해주십시오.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아주 괴로워 죽겠습니다라고 고통을 호소하는 걸 보면은 알 수가 있죠. 자세한 내용의 기록은 없지만 배고프고 가난했던 나사로는 천국에 합당한 삶을 살았던 것으로 우리 주님께서 인정을 하고 그렇다라고 간접적으로 시사하고 있는 거잖아요. 천국에 들여보냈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는 거예요. 배고픈 돼지의 삶을 살고 있는 부자는 가난하고 배고픈 삶을 살고 있는 나사로가 소외감이나 비굴함이나 또는 상대적 빈곤 때문에 굴욕감과 허무감 느끼지 않도록 배려를 해야 됐고 긍휼이 절실한 이들에게 베풀고 이해하는 그런 정신을 가졌어야 했다는 거예요. 뭐 때늦은 후회에 속할지 모르지만 그랬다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에 배부른 돼지와 배고픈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공생공존할 수 있는 실전 공유주의를 실행하는 삶이 됐을 것이고, 그로 인해서 누가복음 18장 24절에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을 이기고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복을 얻게 되었을 것이란 말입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 목적 없이 무조건 가난해야 하거나 배고파야 한다는 게 아니에요. 배부른 삶을 살고 있으면서도 배고픈 철학자가 가지고 있는 그 정신적 가치를 지니고 실행하는 삶을 살면 되지 않겠냐는 그런 말이죠.
소크라테스는 무조건 배고파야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진언했던 다니엘 4장 20절 말씀에 보면은 그런즉 왕이여 공의를 행함으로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겨 죄악을 사하소서. 그러면 왕의 평안함이 장구하리라는 그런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공의, 하나님의 공의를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것으로 공의로 여겼단 말이에요. 그런 걸 행하라는 거예요. 또 잠언서 14장 21절에 이웃을 엽신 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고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라고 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야 될 지침을 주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배부른 돼지나 배고픈 철학자나 잃는 것과 얻는 것이 있어요. 천국을 얻게 되면 세상의 낙을 잃어버리게 되고, 아니면 반대로 세상의 낙을 얻으면 천국의 낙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양자를 다 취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가난하고 빈곤한 어려운 이들과 고와 낙을 함께하는 그런 삶을 실천함으로 해서 영원한 영생의 지혜를 얻는 그런 복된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육신의 삶이 한 번밖에 없는 그런 인생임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이 짧은 한 뼘밖에 안 되는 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낙타 발을 끼고 들어가는 것보다도 더 부자가 하늘에 들어가기 어렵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것을 다 답을 주신 것인데 우리는 그렇게 삶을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움켜쥘까? 가난한 자들, 어려운 자들을 보는 것은 곁눈질로 별로 안 하고 그들을 여기지 않고 긍휼히 볼 수 없고 그들을 동정할 수 없고 그런 탐욕적이고 나만 아는 이기적인 그런 삶임을, 그 삶만 쫓아서 가는 죽을지 살지 모르고 허덕이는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 다시 한번 자복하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간구합니다. 우리의 삶을 그들을 살피는 그런 삶 눈길을 돌릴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시는 대로 우리에게 만나는 이들에게 마땅히 우리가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저희 삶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병든 자들 특별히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그들의 고통과 아버지 어려움이 얼마나 큰지 주께서 아실 것이므로 말씀하신 대로 치료하는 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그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일으켜서 고쳐주세요. 아버지.
한 번뿐 인생을 참으로 기쁨으로 감사케 영광 누리도록 도와주세요. 어려운 건 난관에 있어서 아버지 낙심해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한 일도 아버지 기억하시고 또 상기되는 일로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리면서 일하는 것으로 해서 즐겁고 행복한 그들 밖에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세요. 하나를 심어도 남들은 갑절을 거둘 때 아버지 그는 백배의 결실을 맺는 그런 은혜를 누리고 믿음으로 나가는 그 발걸음 한 걸음씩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아버지 우리 모두를 지키시고 안전하게 지키시고 아버지 어려움이나 난관이나 고통과 주여 아버지 실패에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